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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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 아, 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아, 아, 죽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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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안 깨네. 아, 분명히 대리 타고 왔는데. 대리가 왔고,
대리 부르셨죠?
금호동을 가달라고 했고.
도착했습니다, 손님. 손님,
네.
여기다가 세우면 될까요?
네, 아, 여기, 여기서 하면 됩니다. 아유, 주차를 잘하시는 사람이네. <laughs> 베스트 드라이브. 감사합니다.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습니다. <laughs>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계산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짱. <laughs> 아, 미쳤어, 미쳤어. 아, 진짜. 어, 이 얼굴로. 어, 어, 뭐야, 눈 밑에, 어, 파데 낀 거 봐. 어, 토 나와. 아, 씨, 어떡해. 아이씨, 저기 팔자주름 왜 이렇게 심하게 생긴 거야? 어, 이거 밭 고랑이야, 뭐야, 이거. 아, 무슨 휴일에도 회사를 나오라고 난리야.
사랑합니다, 고객님. 오늘은 고객님의 촉촉함을 위한 생수 정기 배송일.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 도착 예정입니다. 일교차가 많이 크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도 멋진 하루.
아, 무슨 택배 오빠가 이렇게 문자를 sweet하게 보내고 난리야. <laughs> 답장해야지. 항상 고맙습니다. 아, 너무 드라이한가? 덕분에 물 너무 잘 먹고 있다. 구구절절한데. 항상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또 이모티.
너무 오반가? 뭐 친구들끼리도 이렇게 보내는데 뭐. 전속. <laughs>
지민 씨!
아, 깜짝이야.
무슨 좋은 일 있나 봐요. 좋은 일이면 공유해요.
공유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 지민 씨 공유 스타일 아니시구나. 그럼 어떤 스타일? 정혜인? 강동원? 아, 조인성?
잘생긴 남자 끊었어요.
아, 지민 씨 잘생긴 것들을 끊으셨구나.
저 남자를 끊었어요.
아, 일만 하다 죽고 싶다.
여기 생수 배달 왔습니다.
아니라니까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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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괜찮으세요?
뜻밖의 일이 벌어진 그 시간. 그 와중에 지민 언니는
아, 이상하게 얘한테 자꾸 별꼴을 다 보이네.
미안해요. 괜히 나 때문에. 아, 하필 그때 괜히 눈에 뵈는 게 없어갖고.
아, 괜찮아요. 며칠만 쉬면 된대요.
쉬래요? 그럼 일 못하는 거예요?
아, 아니.
아, 어, 어떡하지?
아, 그러지 말고 제가 못한 알바비랑 병원비 계산해서 드릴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괜찮아요. 제가 떨어뜨린 건데요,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받으세요. 제가 미안해서.
대신 밥 한 끼 사주실래요?
네?
사주세요, 밥.
응? 뭐지 이 전개는? 이렇게 어린 애가? 이렇게 잘생긴 애가? 배가 많이 고픈가? 친구가 없나? 아니면 설마?
오늘 저녁 괜찮으세요?
이거 썸인가? 여기가 강남에서 진짜 유명한 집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이것 좀 드셔보세요.
아, 네. 아, 아, 네.
먼저 드세요.
음, 맛있다.
아, 맛있죠?
네.
뭐야? 어, 긴장하긴 귀엽게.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 제가, 제가 해드릴게요.
아, 이게 이 집에서 제일 유명하거든요.
아, 진짜요?
어려울 텐데.
아, 아니에요. 저 몇 번 해봤어요. 아, 이게, 아, 이, 이 집은 좀 잘 안 되네, 이게.
아, 아, 왜 이러지? 아씨, 하필 지금 해장똥이?
왜 그러세요?
아, 아니, <clears throat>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가 올게요.
아, 아, 네네.
아, 아, 참. 어? 귀엽기는. <clears throat> 아, 그래. 내가 철벽을 좀 치고 살긴 살았지. <laughs> 어떻게 가면은 매력 발산 한번 들어가 봐? <laughs> 신난다. 어머, 어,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어, 왜, 왜 이러세요, 선생님? 들어봐! 어떻게? 너 미친놈아! 너 하지마, 하지마, 너 치지마. 어, 선생님 왜 그러세요? 오늘 같은 날. 아, 씨. 망했다.
아, 네. 어, 오셨어요. 아, 이게 생각보다, 아, 잘 안 되네.
아, 매니저님 어떡해요. 여자 화장실 다 막혔어요.
여자 화장실이 막혔다고?
지금 변기 넘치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게 그렇게 쉽게 막힐 변기가 아닌데.
조금만.
아니야, 줘, 줘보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아,
이거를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한 번에 들고만 뭘. 자, 드세요. 아, 맛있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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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빨리 드세요. 빨리, 빨리. 빨리 좀 드세요.
이거.
네. 아, 안 돼. 얘 앞에서 똥쟁이만은 절대 안 돼. 아, 다 먹었다. 그죠? 다 드신 것 같은데 우리 가죠, 그만. 다 드신 것 같은데.
아, 아직 많이 남았는데요.
아, 이거 뭐, 이거, 이거 다 먹은 거예요, 벌써.
아, 좀 드세요.
아, 좋아요. 이거. 음, 음, 다 먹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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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먹었어. 가자. 가요, 우리. 나, 나가서 딴 거 해요. 맛있다. 아, 맛있다.
코끼리 똥이야, 뭐야. 지금 빨리 가서 뚫어야 된다니까요. 아, 완전 더러워 죽겠어.
강, 강희, 강.
네.
이, 이름이 그럼 강희 외자예요? 강희?
아, 네. 그냥 편하게 강희야라고 하시면 돼요.
강희.
네.
그래, 강희야. 어, 빨리 먹어. <laughs> 빨리 좀 먹어라. 남자가 팍팍 먹어야지.
드세요. 네, 드세요.
어, 먹어.
아, 이게 웬만하면 막힐 변기가 아닌데.
변기가 심하게 막혔나 봐요.
에휴.
아, 아까 화장실.
이만 가죠, 우리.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배가 많이 나왔네, 벌써. 배부르겠다. 가요, 일단. 제가 먼저 계산하고 있을게요.
아, 어, 아, 아, 이거 아까워. 아, 아, 아.
얼마예요?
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근데 가방이 어디 있지? 어? 가방이 어디? 아, 맞다. 어머, 어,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이렇게 너무 뚫어봐! 어떡해! 어, 너 미친놈아! 너 하지 마, 하지 마, 너 미친놈아! 아, 진짜. 아. 그래, 그냥 지갑을 버리자. 제, 죄송한데요. 이게 다 금은 아닌데 여기 금 조금 박혀 있거든요. 어떻게 이거라도 잠깐만 보관해 주시면. 죄송해요. 이게.
이걸로 해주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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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이거. 대학생이었어요?
아, 네. 저 올해 스물여섯 살이요.
미친, 겁나 어리잖아.
김지민 고객님, 카드 두고 가셨어요.
어,
아, 안 돼, 안 돼!
고객님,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일어나 보세요. 어, 어, 여기, 여기.
다치신, 다친 데 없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안 다쳤어요. 마음이 다쳤어요. 아, 나 괜찮으니까 제발 좀 내버려 두세요.
그렇게 지민 언닌 세 살만 더하면 띠동갑인 연하남 앞에서 썸은커녕 나이는 많은데 돈은 없는 처참한 똥쟁이가 되었다고 한다.
케이비에스 Joy.